아, 이쁘다. 피치민트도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서 너무 예쁘네요. 아, 요거 내일 출전할까 말까. 아, 이쁘다. 피치민트. 이쁘죠? 제 눈에만 이쁜 거 아니죠. 피치민트 요런 거는 살짝 지금 화상 입은 거예요. 노숙하고 있다가 얘네가 들어왔는데, 아, 요렇게 또 요게 화상 자국입니다. 화상 입은 건, 자, 요렇게 보시면 돼요. 근데 요 겉잎장, 잎장 떨어지고 속잎장 나오고 하면은 원상복귀 되니까 그냥 기다림으로 기다리시면 돼요. 와, 지금 내일 라방에 선보일 거 지금 계속 하나 두 개씩 보이는 대로 지금 쭉쭉 빼내고 있습니다. 어머나, 이거 뭐니? 어머나, 어머나, 이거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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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머나, 이거 웬일이야. 풀 이렇게 묵은 먼노. 와, 요것도 내일 나가자. 너도 내일 나가자. <laughs> 구독자님들, 로맨스다육 예쁜이들 묵둥이들 지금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로맨스다육 일요일 라이브 방송 많이 기대해주세요. 우리 내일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. 아, 이것도 이쁘다, 이쁘다, 이쁘다. 자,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고 저랑 내일 오전에 데이트해요.